안녕하세요. 교양과 감수성 채우기 프로젝트 책을 읽자 북메이트 이나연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부켓리스트 채워나갈 북메이트 원영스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원영입니다.
오늘은 또 어떤 책을 불교적 관점을 더해서 읽어볼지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그러면 문학감성 채우기 프로젝트 바로 시작해볼까요?
책을 읽자 북메이트.
북메이트. 먼저 오늘 읽어볼 책이 어니스트 헤밍웨이의 노인과 바다입니다. 어니스트 헤밍웨이 하면 이십 세기 미국 문학을 대표하는 작가인데요. 어니스트 헤밍웨이는 고등학교 졸업 후 대학에 진학하지 않고 지역 신문기자가 됐습니다. 이때의 경험이 헤밍웨이 특유의 짧고 간결한 문장들을 탄생시켰다고 하는데요.
그뿐만이 아니라 어, 너무나 잘 알려진 무기여 잘 있거라, 그리고 누구를 위하여 종은 울리나, 이러한 어, 아주 명작들을 많이 탄생시켰는데, 그런데 헤밍웨이도 또 한동안 슬럼프를 겪어요. 그래서 혹평을 받기도 하거든요. 이제 작가로서의 생이 끝났다, 이런 혹평을 받을 때 그때 즈음에 다시 노인과 바다를 이렇게 또 작품을 완성을 시키죠.
음,
네.
이렇게 노인과 바다로 퓰리처상과 노벨 문학상까지 수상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헤밍웨이의 마지막 작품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노인과 바다 책 줄거리를 보니까 생각보다 굉장히 간단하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굉장히 이렇게 뭐랄까 스토리는 굉장히 심플한 그런 내용인데, 평생 어부의 삶을 산 한 노인이 그 바다에 나가서 사투를 벌이면서 거대한 청새치를 잡는, 물고기를 잡는 그런 이야기거든요.
네, 줄거리도 그렇고 등장인물도 간단해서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제일 중요한 주인공은 역시 산티아고라고 하는 이 노인 역할을 맡은 분이죠. 이 노인은 평생 바다에서 살고, 바다, 말하자면 거의 동일시한 것 같아요. 자기 삶의 현장이 바다니까요.
음,
그리고 이 노인에게서 고기 잡는 법을 배운 소년이 있어요. 마놀린이라고 하는 소년이 있는데, 그 마놀린이라고 하는 소년은 그 노인을 존경하고 또 때로는 벗처럼 또 때로는 친구, 뭐 스승처럼 이렇게 대하면서 늘 그 곁에 있거든요. 그리고 노인이 팔십사 일 동안 물고기를 못 잡다가 팔십오 일째 되는 날 나가서 아주 거대한 청새치를 잡아요. 엄청 큰 물고기를 잡는데 그 물고기가 마치 사람처럼 등장을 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대화도 나누게 되고 이제 물고기를 향해서 막 노인이 이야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인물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그 물고기를 또 막 쫓아오면서 뜯어먹는 상어떼, 이 상어떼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음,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를 갖는 이 뭐랄까요, 사람과 물고기, 이 조화로운 <laughs> 이러한 주인공들이 나옵니다.
네. 네, 이렇게 적은 등장인물이랑 스토리로 어떻게 노벨 문학상까지 받을 수 있었을지 너무너무 궁금한데요. 본격적으로 책을 펼쳐볼까요, 스님?
네.
네, 노인과 바다는 팔십사 일 동안 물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한 노인이 다시 바다로 향하면서 시작이 되는데요. 먼저 노인이 어떤 사람인지 보여주는 장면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젊은 어부들 중에서 낚싯지 대신 부표를 사용하고 상어간으로 돈을 많이 벌어 모터보트를 사들인 치들은 바다를 엘마르라며 남성으로 취급했다. 이들은 바다를 경쟁 대상이나 일터, 심지어는 적인 것처럼 이야기했다. 그러나 노인은 언제나 바다를 라마르, 여성으로 생각했다. 노인은 꾸준히 노를 저었다. 노젓는 힘의 삼분의 일을 해류에게 내맡겼다. 네, 이렇게 모터보트가 있는데도 전통적인 방식으로 하는 노인인데 사실 젊은이들 입장에서는 좀 고지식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세요?
나연 씨가 이야기한 것처럼 모터보트 이야기를 하지 않았으면 어, 저는 이 모터보트가 있는 그런 시대를 그렸다고 생각을 전혀 못할 정도로 이 노인과 바다는 아주 전통적인 방식으로 배를 타고 나아가서 노를 젓고 나아가서 그 사투를 벌이면서 물고기를 잡는 그런 스토리거든요. 어, 젊은이들이 겪는 어떤 이 시대적인 변화, 그리고 거기에 맞게 또 기계도 바꾸고 하잖아요. 그러는데 이 노인은 그 모든 어떤 변화들에 무관하게 인생을 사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마지막 결과물로서 굉장히 큰 물고기를 잡는 그런 것으로서 아, 위대함을 보여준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어요.
네, 이렇게 모터보트 대신 낚싯대랑 미끼, 돛단배를 가지고 이제 바다로 향해 가는데 사실 부모님 입장에서는 반대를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음. 그 마놀린이라고 하는 소년이 이제 파-, 어, 팔십사 일 동안 함께하지 못한 게 아니라 앞에 사십 일까지는 같이 하거든요.
네.
같이 있다가 어, 계속 물고기를 못 잡으니까 이 노인을 그 많이 주변 사람들이 살라오라고 운이 없는 사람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비웃거든요.
음.
근데 이제 소년의 부모님 입장에서는 경제적인 측면도 생각을 해야 되니까 괜히 물고기도 못 잡는 노인 왜 쫓아다니냐. 그래서 어, 못 따라가게 하거든요.
네.
이게 소년은 이 노인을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산티아고 할아버지를 너무 좋아해서 계속 따라다니고 싶었는데 부모님의 이제 반대를 하니까 나중에는 못 따라가게 되고 그러는데 늘 그 노인을 생각하는 그 마음은 그 향심이랄까요? 그런 마음은 변함이 없죠.
네, 이렇게 소년도 노인을 떠나고 마을 사람들은 이 노인이 실패했다고 수군거리는데 그래도 노인은 바다로 향해 나아갑니다. 그 장면도 함께 읽어볼까요?
네.
노인은 생각했다. 나는 낚싯줄을 정확히 드리우는 편이야. 다만 운이 더는 없는 것이지. 하지만 누가 알아? 어쩌면 오늘은 운이 좋을지도. 날마다 새로운 날이니까. 그래도 나는 신중을 기하겠어. 운은 준비된 자에게 찾아오는 법이니. 와, 정말 이런 긍정적인 마인드 너무나 부러운데요. 노인이라서 가질 수 있는 여유와 지혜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러겠죠. 어, 물론 이제 젊은이들의 상징 같은 게 바로 희망이잖아요. 어, 노인은 왠지 추억이라는 단어가 더 어울릴 것 같고, 그런데 이 노인은 매일매일 태양이 뜨는 것처럼 매일매일 새로운 그 무언가를 가슴에 품고 오늘은 뭐 좀 다를 거야.
음.
이렇게 어제를 생각하지 않잖아요. 지금까지의 어떤 팔십사 일 동안에 한 번도 고기를 낚지 못했던 그런 걸 생각하지 않고 오늘은 뭔가 좋은 일이 있을 거야. 오늘은 또 운이 바뀔 거야. 이런 새로운 희망을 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책 속에서는 이 바다에서 낚시를 하는 과정도 상세히 묘사가 되더라고요. 뭐 바다의 색깔이라던가 플랑크톤, 그리고 심지어는 구름 모양까지 묘사를 해요.
네, 저도 그 부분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어, 사실 그 불교적인 입장에서 보면 낚시를 한다거나 이런 거는 이제 권하지 않잖아요.
네.
그렇지만 이 노인은 평생 그렇게 살았고 어부라고 하는, 어업을 하는 직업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생계를 유지하는 어, 어떤 수단으로서 이렇게 낚시를 할 수밖에 없는데, 바다에 나가면서도 그 바다의 색깔과 하늘과 플랑크톤과 이 대자연을 자기 품 안으로 다 아우르면서 그것이 너는 바다야 나는 인간이야 이런 것이 아니라 바다와 인간과 하늘과 바람과 이 모든 것들이 하나로 어우러지는 듯한 그런 어떤 느낌?
음,
이게 굉장히 뭐랄까 그 감수성이 풍요로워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음. 드디어 팔십오 일 만에 노인의 낚싯줄이 움직입니다. 그런데 이게 보통 물고기가 아니라서 노인은 사투를 벌여야 했는데요. 그 부분 만나볼게요.
네.
물고기는 꿈쩍도 하지 않았다. 오히려 천천히 달아났다. 노인은 그놈을 한치도 끌어올릴 수 없었다. 노인이 쓰는 낚싯줄은 매우 튼튼하고 무겁고 큰 물고기를 낚는 데 적합한 것이었다. 그것을 어깨에 걸치고 있자니 마침내는 줄이 팽팽해졌고 사방에서 물방울이 튀었다. 노인은 그 자리에 버티고 앉은 채 놈이 끄는 힘에 맞서 몸을 뒤로 젖혀가며 계속 줄을 잡아당기고 있었다. 얼마나 이 물고기 힘이 세면 온몸으로 이 버텨야만 했어요. 그래서 실제로 노인이 한숨도 자지 못하고 몸과 손으로 이 낚싯줄을 버티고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저는 이 장면을 읽으면서 사실은 정말 뭐랄까 이 치열함이 어, 수행자의 삶과 비슷하다 이런 느낌도 받았거든요. 어, 인내함이 뭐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그 손을, 낚싯줄에 손을 베이고 그 손을 그 바다의 소금물에 넣었다가 다시 빼내고 이게 나아지기를 바라고 또 다시 힘을 주고 다시 기대었다가 또 뭐 그 배고픔을 줄인 배를 또 채워가고 이런 모든 장면들이 아, 그 부처님의 고행도 떠오르고요.
맞아요. 음,
부처님이 육 년 고행하시는 동안에 그 숨도 참고 음식도 이렇게 조절하고 여러 가지로 해서 정말 깡마른 모습? 그래서 지나가는 아이들이 죽은 거 아니야? 이렇게 해서 막 돌도 던져보고 흙도 던져보고 나무까지 갖고 가가지고 막 부처님 귀를 막 쑤셔보기도 하고 얼마나 아파요.
음,
그런데도 꼼짝 않고 참는 그런 모습이 있거든요.
네.
그런 것처럼 뭔가 그 노인이 사투를 벌이는 그 장면에서 뭔가 그 참고 또 참고 참아내는 그 인고의 세월, 시간들이 그 굉장히 함축적으로 담겨 있는 것 같았어요.
음,
우리가 사바세계라고 하잖아요.
네.
이 사바세계의 원어는 사하라고 하는 원어인데 이게, 어, 참는 세계예요. 참을 인자, 인토, 사바라고 하는 게.
음,
그래서 또는 감인토라고 해요.
네.
이 사바세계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이렇게 뭐랄까 적나라하게 표현한 대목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그리고 이럴 때 좀 소년이 옆에 있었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요.
그러니까요. 책에서도 항상 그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노인이 이럴 때 그 소년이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맞아요.
이럴 때 그 소년이 있었더라면 하고 굉장히 또 그리워하기도 하고, 그래서 어, 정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같이 저도 아, 노인이 혼자 있지 않고 소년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자, 그럼 그 다음 장면도 한번 읽어볼까요?
음. 네.
네.
낚싯줄이 하도 빨리 풀리는 바람에 손을 심하게 베었다. 이럴 때 소년이 여기 있다면 낚싯줄 사리를 적셔 주었을 텐데 하고 노인은 생각했다. 그래, 그 아이가 여기 있다면, 그 애만 여기 있다면. 노인은 새로 생긴 상처에 낚싯줄이 닿지 않게 조심하면서 다시 줄을 고쳐주었다.
네, 노인은 혼자 어떻게든 해보려고 하지만 이제 힘이 드는 거고, 이 부분을 읽으면서 저는 조력자라고 해야 될까요? 부모님 생각이 많이 났어요.
어, 글쎄, 인생에서 정말 내가 힘이 들 때 떠오르는 한 사람.
음.
이제 여기서 노인은 그 소년을 떠올렸잖아요. 지금 너무 힘든 이 시간에 어, 나를 도와줄 그 조력자가 그 소년이 있었더라면 하고 바라듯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정말 힘이 들 때 누군가 있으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다 하게 돼요. 그리고 그 사람이 많지 않아도 되죠. 친구건 부모건 또는 종교인이라면 뭐 부처님이건 타종교인이라면 신이건 할 것 없이 그런 조력자의 역할이 인생에서는 굉장히 힘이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인생은 정말 혼자 살아갈 수 없구나를 느낀 부분이었습니다.
음.
그리고 드디어 이제 삼 일 만에 청새치를 붙잡게 되는데요. 이 장면을 보면서 또 저는 희열이 느껴지더라고요.
아, 그랬어요? 저는 사실 굉장히 고통스러웠어요.
음, 왜요? 왜 고통스러우셨어요?
글쎄, 왜 그럴까? 저는 이 장면을 읽으면서 어, 희열도 느낄 수 있겠지만 이 노인이 막 사투를 벌이면서 그 청새치를 낚는 그 장면이 어, 뭐랄까 너무 치열해가지고 고통스럽고 또 마음이 아프기도 하고 그러면서도 그 아련한 마음이 그 청새치한테 이야기를 걸거든요, 노인이.
음. 음.
너도 생명으로서 한 생명으로서 굉장히 소중한 존재이고 나도 이 세상에 태어나서 한 생명으로서 소중한 존재이지만 어, 나는 너를 잡아야만 하고 이러었던 현실적인 문제들과 복합적으로 이렇게 다가오면서 또 손에 피가 나고 또 바닷물에 담그고 하면서 겪는 이 고통, 이 모든 것들이 아우러져서 굉장히 감동과 함께 되게 아련한 아픔? 뭐 이런 것들이 저는 느껴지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런데 새로운 시련이 또 찾아오거든요. 아, 진짜 이 시련 언제쯤 끝날지 일단 다음 장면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상어가 물고기를 공격해온 것은 그로부터 한 시간이 지난 후였다. 상어의 공격은 결코 우연한 일이 아니었다. 물고기의 검은 피가 깊은 바닷속으로 퍼지자 피냄새를 맡은 상어가 푸른 수면을 박차고 물 위로 솟아오른 것이다. 바다에서 가장 빨리 헤엄칠 수 있는 덩치가 큰 마코 상어였다. 상어는 높은 등지느러미를 꼿꼿이 세운 채 노인의 배를 뒤쫓았다. 이 부분을 읽으면서 저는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laughs> 왜요?
아니, 청새치를 잡은 지 한 시간도 안 됐는데 이제는 상어떼가 공격을 해와요.
네.
너무한 거 아닌가요?
어, 글쎄, 이걸 너무하다고 해야 되나? 자연의 이치잖아요. 자연의 이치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사실 우리가 뭔가, 어, 성과를 이루고 나면 그 목표에 달성하면 거기가 끝일 것 같지만 그렇지 않잖아요. 거기 그 목표에 따른 어떤 유지하기 위해서는 정말 또 피타는 노력을 또 해야 되고, 학교로 치면 학교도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어, 좋은 대학만 가면 끝날 것 같지만 대학을 입학을 하면 졸업을 해야 되고 좋은 성적으로 졸업을 하면 끝일 것 같지만 또 취업을 해야 되고, 취업을 하면 끝일 것 같지만 직장 동료들과의 유대관계, 그리고 또 상하관계 이런 것들을 잘, 잘 해야 되고, 그게 끝일 것 같지만 또 결혼, 요즘 뭐 선택이라고 하지만 결혼도 해야 되고, 결혼을 하면 또 자식을 또 낳아야 되고, 이게 뭐 정말 끝이 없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이런 인생의 어떤 일련의 순환 같은 것들이 이 청새치를 잡았을 때 그 청새치가 흘린 피로 인해서 또 다른 그 상어떼들이 오잖아요. 이건 자연의 섭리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한편으로는. 네.
네, 그렇게 자연의 섭리로도 이해를 할 수가 있군요. 그래서 노인은 계속해서 이 상어들과 사투를 벌이는데요. 그 장면도 만나보겠습니다.
네.
노인은 자못 억울하다는 듯이 소리내어 말했다. 저 망할 놈의 상어가 물고기를 뜯어먹는 바람에 내가 벌 돈도 줄어들었어. 온 힘을 다 쏟아부어 물고기를 낚은 일조차 꿈이었으면 좋겠다. 신문지를 깔고 침대에 혼자 누워있는 편이 더 좋을 텐데. 노인은 이런 생각 끝에 말했다. 인간은 패배하는 존재로 만들어진 게 아니야. 인간은 파괴될 수는 있어도 패하지는 않지.
사실 저는 이 부분을 읽으면서 어, 여러 번 반복해서 읽었어도 도대체 이 부분이 왜 파괴될 수는 있어도 패배하진 않는다라고 말했을까? 사실 좀 이해가 안 갔어요.
음.
근데 어, 자꾸 여러 번 반복해서 읽고 생각을 해보게 됐거든요. 저는 이제 출가자니까 한편 제 나름대로의 생각을 더해서 이해를 했거든요. 그게 뭐냐면, 어, 보통 사람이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비구니 스님이니까 비구니는 이제 여성으로서의 삶을 포기하고 그리고 내려놓고, 어, 새로운 삶을 출가의 길을 선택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남들이 보면은 보통 일반 여성의 삶을 저는 이제 버린 거니까 말하자면은 어떻게 보면은 그 여성의 삶, 인생이 파괴되었다고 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스스로 물론 파괴한 거죠. 누군가 외부의 어떤 조건에 의해서 파괴된 것이 아니라 스스로 그것을 파괴하고 또 다른 새로운 삶, 그것은 여성성이건 남성성이건 이 모든 것들을 떠나서 어떤 중간자의 입장으로서 성적인 어떤 개념이라든가 이런 것들 모두 다 버리고 그리고 출가해서 살아가는데, 그렇다고 해서 내 어떤 라이프 스타일이나 생활이라든가 인생이 겉모습으로서는 일상의 삶의 리듬을, 생체 리듬을 파괴시킬 수는 있어도 내가 정신적으로는 그 누구에게도 패배하지 않는 그런 속담도 있잖아요.
음.
스스로 넘어졌다고 인정하기 전에는 결코 넘어진 것이 아니다.
아, 굉장히 좋은 말이네요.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 어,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모든 출가자들이 정신적으로는 음, 결코 패배하지 않고 오히려 더 수승하고 고결한 그런 어떤 이상적인 경지를 향해서 그렇게 나아가는 것이 아닌가.
음.
어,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저의 나름대로의 생각으로 이해를 했어요.
네, 스님이 말씀해 주시니까 더 잘 이해가 되는데요.
네.
특히 요즘같이 어려운 시기에 모든 사람들에게 힘이 되는 구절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네.
실제로 노인은 이제 상어떼의 습격을 받고 점점 살이 없어져가는 청새치의 모습을 의연하게 받아들여요.
그렇죠. 그 대목이 저는 너무 참 좋던데 한번 볼까요?
가지고 왔어야 했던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군. 다른 것들도 모두 가지고 나왔어야 했어. 하지만 늙은이야. 그런 생각을 하면 못해. 자네는 가지고 오지 않았는데. 지금은 없는 것을 생각할 때가 아니야. 있는 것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는가를 생각하라고. 마지막 상어가 얼마나 뜯어먹었는지 모르겠다. 하지만 덕분에 배는 훨씬 가벼워졌어. 보통 노인과 같은 상황이 되면 집으로 가는 내내 왜 이렇게 난 운이 없을까 불평 불만이 있기 마련인데 노인은 오히려 배가 훨씬 가벼워졌어 이런 말을 하거든요.
그러니까요. 이게 노인이기 때문에 삶의 경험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풍부한 노인이기 때문에 이런 지혜로운 이야기가 나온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하면 우리는 자꾸 막 채우려고만 하잖아요. 가지려고 하고 채우려고 하고 뭐 엄청나게 큰 물고기를 잡았을 때 이걸 고스란히 갖고 가서 이거 팔면 얼마 할 건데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노인은 상어가 뜯어먹고 얼마만큼 뜯어먹었는지 모르겠지만 어, 뭐 덕분에 배는 가벼워졌네. 더 잘 나가네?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것 자체가 이 내려놓을 줄 아는 노인의 지혜가 아닌가, 비울 줄 아는 노인의 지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그런 노인의 지혜를 우리 현대인들도 많이 배워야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니까요. 네.
여러 어부들이 노인의 배 주위에 모여서 구경을 하고 있었다. 한 사람은 바지를 걷고 물속에 들어가서 줄자로 고기잔해의 길이를 재는 중이었다. 코에서 꼬리까지 무려 오백오십 센티미터야. 물고기의 골격 크기를 재고 있던 어부가 크게 소리쳤다.
네, 결국 팔 수도 먹을 수도 없는 청새치의 뼈대만 가지고 돌아왔지만 아무도 노인이 실패했다거나 패배했다고 생각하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때 어, 노인이 잡은 크기가 오백오십 센티미터, 그러니까 한 백팔십 센티미터의 그 키 큰 남성이 한 세 사람이 누워있는 크기니까 엄청 큰 물고기를 정말 잡은 거예요.
음,
그래서 사람들이 막 가서 줄자로 막 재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재는데 어, 노인은 그래도 이렇게 팔 것도 없고 뼈만 앙상하게 남았으니까 스스로는 약간 실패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때 소년이 힘이 되어준 그 소년이 그 실패가 아니라고 또 위로의 얘기도 하고, 그래서 서로 어, 소년과 노인은 다시 함께 바다로 나가서 새로운 물고기를 잡을 계획도 막 세우고 이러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 뭔가 새로운 누군가와 함께 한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큰 힘이 되고, 그리고 새로운 계획을 세울 수 있으니까 결코 실패라고 볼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인지 노인과 바다의 마지막 문장이 또 이렇게 끝나요.
네.
노인은 사자의 꿈을 꾸고 있었다.
아, 그렇죠.
정말 매 순간 뭐 치열하게 사는 노인의 모습을 보여준다고 해야 될까요?
저는 그 사자의 꿈을 꾼다는 게 정말 너무 아름답게 이 책이 끝났다고 보여지거든요. 왜냐하면 우리가 사자가 상징하는 그런 이미지들이 있잖아요.
네, 뭔가 야수 같은.
그리고 어, 그런 면도 있고 또 왕이라는 이미지도 있고 최고의 정점 뭐 어떤 그런 느낌이잖아요.
네. 음,
아마도 이 노인이 최상의 컨디션이 아닐까? 물론 육체적으로는 너무 사투를 벌이고 힘들고 어, 어려운 상황이었고 막 쓰러지듯 그 신문지가 깔려져 있는 그 침상에 그 엎드려서 쓰러지듯이 누운 그 노인을 생각하면 과연 그럴까 싶지만 이미 그 마인드는 뭐 최고에 이른 거죠. 그러니까 사자 꿈을 꾼다는 것이 굉장히 최상의 지금 상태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어요.
음, 네. 늙은 노인이지만 여전히 최상의 상태란 걸 보여준다라는 말씀이셨습니다.
네. 네.
노인과 바다, 정말 간단한 스토리였지만 한 문장 한 문장이 인생을 되돌아보게 하는 책이었던 것 같아요. 스님은 어떤 문장에 밑줄 쫙 그으셨나요?
그 이런 표현이 있어요. 덕분에 배는 훨씬 더 가벼워졌어.
아, 저도 그 부분 너무 좋았어요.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초연한 느낌도 들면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 어떤 방향을 제시하는 것이 아닌가, 아, 그런 생각이 또 들었어요. 네.
네. 또 제가 뽑은 문장은 가장 유명하면서 많은 의미를 내포한 문장이죠.
네. 네.
인간은 패배하는 존재로 만들어진 게 아니야. 인간은 파괴될 수는 있어도 패하지는 않지. 어, 파괴될 수는 있어도 패배하지 않지라는 말이 내가 의지만 가지고 있으면 어, 패배할 수 없다.
음.
뭔가 인간의 그런 존엄성, 위대함을 보여주는 문장인 것 같아서 저는 꼽아봤습니다.
네. 아, 그래요. 뭔가 외부의 시선이라든가 어떤 그런 것들을 우리가 어느 정도는 좀 차단하고, 그리고 자기의 존재 가치를 좀 더 부각시키면서 자기가 말씀하신 대로 의지를 가지고 이 생을 살아간다면 결코 패배하지 않는 그런 인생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 노인처럼요.
맞아요. 스님, 어느덧 마칠 때가 됐는데요. 오늘도 저의 북메이트가 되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노인과 바다와 같이 들어볼 만한 음악으로는 신승훈의 전설 속의 누군가처럼입니다. 모두 감성 충만해지셨길 바라면서 다음 책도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 책을 읽자, 북메이트!
북메이트.
아주 작은 새의 몸짓도 이 세상 봄이 오무하게 하는데 부질없는 그대 몸짓은 그 누구에게도 느낄 수 없게 해.